지금처럼 판매량이 줄어드는 시기에는 오히려 소비자에게 유리한 기회가 찾아옵니다. 오늘은 바로 그 타이밍을 활용할 수 있는 할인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드레즘에서 잘 알려주지 않은 조건까지 담았으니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은 실제 할인이 적용된 모델들의 리스트입니다. 특판 할인 재고들은 차량 가격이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 가격이 비쌀수록 할인도 높습니다. 보통은 200에서 700만 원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재고가 많거나 프로모션이 나올 때는 이보다 할인율은 더 좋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올라온 재고가 다르기 때문에 문의하시면 원하시는 모델로 최대한 찾아드리겠습니다. 대리점에서는 이런 할을 인못 받기 때문에 최근 특판 할인 재고로 많이들 추구하시는데요. 이런 재고들은 캐피탈에서 대량 구매를 통해 할인받은 재고들이기 때문에 장기렌트나 리스로만 출고가 가능한데요. 그래서 원래 현금이나 할부로 구매를 했던 분들이 특판 할인 자기 렌트 견적을 받아보시고 저렴하기 때문에 자기 렌트리스로 많이들 진행하십니다. 우선 현금 일시불로 사실 분들은 이자보다 할인 금액이 더 크다면 현금보다 렌트로 출고한 후에 인수해서 내추로 만드는 게더 저렴할 수 있습니다. 보증금 100% 견적으로 진행하신 후에 만기 때 인수하시면 5년 동안의 총 비용이 현금 할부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보증금은 만기 때 돌려받는 돈입니다. 여기서 렌트리스는 취득세, 자동차세, 보험료까지 전부 견적서 안에 포함됩니다. 총 비용을 계산해 보면 5년 계약이라고 했을 때더 저렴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만약 차량 바꾸는 주기가 짧다고 하시면 반납형이나 계약 기간을 짧게 견적을 요청하신 시 입니다. 장기 렌트가 가장 저렴하고요. 또한 렌트는 대출을 잡지 히 않으니 시용도나 대출 한도에 영향이 없습니다. 하 호, 호 같은 렌트 번호판이 싫으신 분들은 리스로 진행하시는 입니다. 그랜저 렌트 견적서입니다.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시고요 다른 차종도 동일 조건으로 견적을 짜시면 차량 가격에서 차이는 있겠지만 결과는 동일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인수까지 총 비용이 현금보다 저렴하게 할부보다는 훨씬 더 저렴하게 인수까지 가능한 견적이 나옵니다. 이번엔 할부로 구매하시는 분들이나 초기 비용을 낮춰서 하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반납형 견적으로 하시면 저렴하게 진행 가능합니다. 할부, 렌트, 리스를 비교하실 때 금리가 비싸서 할부로 하신 분들도 많은데요. 하지만 요즘은 렌트리스에서 차량 가격 할인되는 금액이 워낙 크다 보니 할부보다 렌트리스가 더 저렴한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일단 렌트리스는 특판 할인이 적용돼서 차량 원가 자체가 낮게 시작합니다. 동일한 조건으로 견적을 봤을 때 납비금부터가 렌트가 훨씬 저렴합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렌트는 납비금 안에 보험료와 세금까지 포함된 견적입니다. 할부는 보험과 세금까지 별도로 납부하셔야 하는 거고요. 주 등록세까지 별도로 부담하셔야 합니다. 만약 나는 만기 때 차량 인수하는 게 목적이고 총 들어가는 비용이 중요하다 하신다면 렌트리스도 인수형 견적이 따로 있습니다. 견적 요청하실 때 인수형 견적으로 하시면 인수까지 총 비용을 저렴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할부, 렌트, 리스를 비교해 보시고 가장 저렴한 걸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저희한테 모이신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 중에 예전에 나도 장기 렌트리스 견적을 받아보았는데 그때는 비싸다라고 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이유는 특판화를 못 받으셨거나 캐피탈이 이렇게나 많은데 제대로 된 비교 견적을 못 받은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뭔가 클릭하고 문의하는 경우는 거의 유료 광고인데요. 그 유료 광고를 진행한 업체가 본인들 맞은 좋은 캐피탈로 팔려고 제대로 된 비교 견적을 안 해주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본인에게 맞는 최적의 견적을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모이시면 저희 담당자가 맞춤 견적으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